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Motline입니다. 아, 오랜만에 또 중고차 리뷰를 하게 됐어요. 이번 차는 지엘케이입니다. GLK. 그리고 Motline 사상 최초, 네, 엄마 차 리뷰. 저희 어머니 차예요. 저희 어머니께서 이천십일 년, 네, 무려 십 년 전이죠. 십 년 전. 십 년 전에 신차를 출고하셔서 당시에 이제 칠천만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네, 칠천만 원 주고 신차를 출고하셔서 딱 십 년 동안, 아, 참, 아, 경고등이 들어와 있네. 네, 이 오른쪽 테일 램프가 자꾸 나가는데, 네, 도저히 갈아도 갈아도 이거 원인을 찾을 수도 없고 계속 나가서 경고등 들어오면 또 갈고 들어오면 또 갈고 계속해서 나갑니다. 자, 지금 현재 키로수가 십사만 육천, 네, 십오만, 네, 무려 십오만 킬로를 십 년 동안 탄 일 인 신조 중고차입니다. 이제 곧 있으면 차량을 판매하고 이제 또 다른 신차를 구매하실 텐데, 어, 또 그냥 팔면은 아깝잖아요. 네. 지금 현재 중고 시세가 지금 이 녀석 정도 되는 컨디션이 천만 원 초반에서 천오백 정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더라고요. 무사고 기준으로. 그래서 자, 지금 당장 천오백만 원이면 살 수 있는 벤츠의 에스유브이 GLK, 어, 어떤 차고 십 년 십오만 킬로를 탄 뒤에 지금 이 차의 현재 컨디션은 어떤지, 과연 탈만한지, 네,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엘케이라고 하면 굉장히 좀 디자인적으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차종인 것 같아요. 어, 이 차는 너무 신발처럼 생겨서 싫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 또 반대로 야, 지금 와서 돌아보면 이때 당시에 이 녀석의 경쟁 모델 엑스 쓰리랑 같이 붙여놓고 보면은 진짜 와, 지엘케이는 명 디자인이다. 특히나 이 옆라인에 굉장히 그 세련되면서도 질리지 않는, 네, 앞모습은 물론 조금 심심하고 좀 약간 바보 같은 느낌이 지금 보면은 좀 있지만, 뒷모습 같은 경우는 또 아, 지금 보더라도 진짜 좀 굉장히 간결하고 딱 독일차스러운, 예, 그런 좀 강인해 보이는, 단단해 보이는 그런 디자인, 예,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GLK 디자인을 굉장히 좀 좋아하는 사람이고, 어, 이 초기형 버전 있죠. 지엘케이가 한번 페이스리프트가 됐는데, 페이스리프트 되기 이전 지금 이 녀석, 이 초기형 모델이 디자인적으로는 더, 어, 좀 완성도 있는 디자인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네, 그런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녀석의 후속이 이름이 바뀌어서 지금 지엘씨라는 이름으로도, 네, 벤츠에서 계속 판매가 되고 있는 벤츠의 굉장히 좀 볼륨 모델이기도 하고요. 상당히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는데 그런 세그먼트에 있는 차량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십 년 된 디젤차 벤츠 십오만 킬로 탄 차, 이 녀석의 엔진 컨디션부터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볼 건데, 자, 엔진 오엠 육오일 엔진이에요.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최신 벤츠에 들어가는 사 기통 디젤 엔진이 오엠 육오사 엔진, 그 엔진의 전임 엔진인데, 가속할 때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지금 영상으로 다 느껴지실지는 모르겠지만, 영상으로 들리실지는 모르겠지만 십 년 된 십오만 킬로 탄 사 기통 디젤 엔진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부드럽고 이 톤 자체도 굉장히 좀 다운돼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엔브이에이치, 전체적인 엔브이에이치를 봤을 때 솔직히 말해서 이때 당시에 벤츠가 현재 나오는 그 GLC 차량들보다도 이 방음적인 면에 있어서나 아니면 이 진동을 좀 흡수해내는 면에 있어서나 훨씬 더 좀 많은 투자를 하고, 그냥 단순하게 얘기해서 이 차량 안에 들어가 있는 흡음재의 양 자체가 훨씬 많은 느낌이에요. 지금 요즘에 나오는 GLC 디젤 모델이나 아니면 디젤까지 갈 것도 없이 신형 지엘씨의 가솔린 사 기통만 타더라도 지금 이 녀석보다도 훨씬 더 이 엔진의 사운드 자체가 엔진이 훨씬 더 나랑 가까운 데서 막 돌고 있구나라는 느낌이 나는데, 얘는 그 지금 신형 가솔린보다도 엔진이 조금은 더 멀리서 도는 것 같은, 이 엔진과 운전자 사이에 세워져 있는 이 벽 자체가 방음이 훨씬 더 잘 돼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약 십 년 전, 십 년 전만 하더라도 emission, 이 환경 규제를 맞춰야 된다, 디젤 차는 안 된다, 가솔린이고 뭐고 너네 브랜드들 다 어, 탄소 배출량 낮춰 라는 그 압박이 지금에 비하면은 십 년 전만 하더라도 훨씬 덜 했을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요즘 최신에 나오는 디젤 차들을 보면 막 이지알, 그 똥 싼 거 다시 입으로 먹이는 이지알이 막 고압 이지알, 뭐 저압 이지알, 이지알이 막 두 개씩 달리고요. 촉매 사이즈는 가면 갈수록 더 커지고요. 뒤에 디피에프 들어가고요. 거기다가 이제 막 에스씨알까지 쏩니다. 네. 요즘 나오는 디젤차들 보면은 네, 요소수 안 들어가는 디젤차를 찾을 수가 없죠. 그리고 그렇게 십 년 전엔 이 환경 규제에 대해서 예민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는, 다시 말해서 차를 만들 때 이 차량이 갖는 무게, 이 무게에도 아무래도 좀 영향을 덜 미칠 수밖에 없는 네, 그런 구조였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최신에 나오는 디젤 엔진들에 비해서 얘는 하드웨어적으로 좀 뭐 하이테크적인 그런 기술들이 들어가 있지는 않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내연기관이 해야 되는, 네, 필연적으로 해야 되는 먹고 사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수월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 엔브이에이치와 관련되는 흡음재나 뭐 차음재 이런 것들도 좀 더 지금보다는 무게를 신경 쓰지 않고 듬뿍 넣지 않았을까. 실제로 자동차 제조사들은 그 탄소 배출량, emission을 맞추기 위해서 이 엔진에 들어가는 각 부품 하나하나, 심지어는 그 망할 놈의 피스톤 하나까지도 무게를 줄이기 위한, 이제는 하다못해 무슨 엔진 마운트를 고무를 쓰는 것보다 플라스틱을 쓰는 게 더 가벼울 수 있다 라고 해서 엔진 마운트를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서 쓸 정도로, 그 정도로 이 무게에 굉장히 예민한데, 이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아무래도 그런 규제들에서 자동차 제조사들이 좀 자유롭게 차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자, 물론 이 엔진이 가지고 있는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이 뭐냐? 정비성이 더러워요. 물론 우리가 신차를 사서 보증기간 내에 있을 때는 뭐 정비성이 더럽고 뭐고 무슨 상관이 있어? 어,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한 차를 사서 보증기간이 삼 년밖에 안 되는데 그 뒤로 칠 년 동안을 계속 내가 정비를 하면서 타야 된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정비성을 띄워놓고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엔진이 그 정비성에 있어서 굉장히 좀 큰 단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엔진입니다. 뭐 대표적으로는 연료 필터 있죠? 연료 필터. 연료 필터가 엔진에 붙어 있어요. 그리고 모든 냉각수 라인이 전부 엔진과 따닥따닥 붙어서 정말 사기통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엔진룸 딱 열어보면은 꽉 차 있어 보일 정도로. 그리고 또 거기에 추가적으로 함께 따라오는 단점이 뭐냐, 이 냉각수 라인들 다 뭐 고무 아니면 다 뭐 플라스틱 이렇지 않습니까? 하, 이게 한번 새기 시작하는데 위쪽 라인에서 새는 걸 잡아놓으면 다음에 또 뭐 왼쪽에서 새고, 왼쪽도 잡고 나면은 오른쪽에서 새고, 아무래도 그 냉각수 라인들이 플라스틱 고무들이 엔진하고 따닥따닥 붙어 있으니까 그 뜨거운 열에 아무래도 내구성도 좀 약해질 수밖에 없는, 근데 거기에 추가로 다 붙어 있어가지고 정비성도 떨어지는. 그래서 이 차가 지금 보증기간이 끝나고 나서 거의 한 칠 년 동안을 에픽만 다니면서 계속 정비를 받았는데, 이 에픽에서 정비 내역서를 한번 쫙 뽑아봤어요. 그랬더니 냉각수가 새서 지금까지 정비를 받은 게, powertrain 쪽 정비를 받은 게 총 네 번, 아 그리고 오일 누유 때문에 정비를 받은 게 두 번인데, 어, 냉각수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수리할 때마다 한 뭐 칠십에서 팔십 정도 수리비를 썼는데 공임이 꽤 큰 비중을 차지하는, 아무튼 뭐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이 엔진이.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십 년 동안 십오만 킬로미터를 탄 디젤 엔진이 이 디젤 차들 초반에 그 저알피엠에서 토크 쫙 받을 때, 이럴 때 이럴 때 원래 차 안으로 굉장히 많은 진동이 유입돼야 정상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오래된 디젤차들, 특히나 뭐 국산 디젤차들 같은 경우에 한 십 년 된 차 탄다 그러면 디젤차들이 토크를 쫙 받는, 어? 꼭 처음에 출발 스타트 때가 아니더라도 이런 고속도로에서도 가속 페달에 딱 발을 얹어서 토크가 나오는 구간까지 이렇게 쭉 가속을 한다 그러면 이 사이드미러가 싹 떨리는 게 보여요. 이 진동이 앞유리를 타고 사이드미러를 떨게 한단 말이야. 그런데 지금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그 토크를 쭉 받아서 부하가 걸리는 앙 하면서 딱 가속을 할 때 디젤차가 그 최대 토크가 나오는 그 알피엠 영역, 거기에 딱 걸려서 힘을 최대한으로 받을 때, 부하를 최대한으로 받을 때 그 진동이나 사운드가 진짜 이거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조용하고 그리고 진동이 없다. 그리고 제가 벤츠만 탔다 하면은 맨날 다 칭찬해도 도저히 이거는 커버가 안 되는 게 미션이거든요. 그런데 이때 당시에 이 진짜 딱, 어? 딱 보기만 해도 그 옛날 차 티가 확 나는, 어? 이 기어 노브를 가지고 있는 지금 이 트랜스미션, 이 트랜스미션은 지금까지 이 차가 지금 십오만 킬로미터를 타는 동안 미션 오일은 딱 두 번 갈았거든요. 이 미션 오일 두 번 딱 에픽에서 갈아준 거 말고는 해준 게 없는데, 자, 물론 뭐 십 년 동안 저희 어머니께서만 운전을 하고 다니셨기 때문에, 어, 굉장히 천천히, 네, 굉장히 천천히 알피엠을 이천 이상 거의 아마 안 쓰시면서 타셨을 것 같은데, 네, 물론 그렇게 운전을 했기 때문에 얘가 조금 더 오랫동안 버틴 걸 수도 있는데, 요즘 벤츠 트랜스미션에서 흔히 나오는 그 저단에서 튀거나 꿀렁거리거나 하는 증상이 아직까지도 없어요. 오히려 이때 벤츠의 트랜스미션 느낌이 지금 현재 제트에프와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닌가 싶어요. 그냥 이렇게 천천히 가다가도 살짝 속도를 내고 싶을 때 악셀에 아주 살짝만 발을 대도 딱 그 최대 토크가 나오는 알피엠 영역에 굉장히 똑똑하게 항상 딱딱딱딱 변속을 시켜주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나인지에 비해서 이렇게 좀 덜 쪼개져 있는 미션이 오히려 저속에서 이렇게 좀 뭐 꿀렁대거나 변속 충격을 준다거나 멍 때린다거나 그런 증상이 좀 현저히 없는 걸로 보아서는 사실 어, 트랜스미션도 좀 그런 것 같아요. 자꾸 가면 갈수록 다단화하는 게 결국에는 그 또한 emission 때문 아닐까. 그리고 제가 아까도 수리비 얘기를 조금 말씀드리긴 했지만 어 이제 이 차를 십 년 동안 타면서, 네, 또 이, 저희 어머니 차량인데 차량 고장나거나 관리하거나 엔진오일 갈아야 되거나 뭐 그러면 이거 다 누가 했겠습니까? 이제 보통 다 이제 아들들이 고생하잖아요. 이제 뭐만 하면은 뭐 무슨 이상한 소리가 나, 어, 뭐만 하면은 어머 얘 차가 좀 이상한 것 같아. 네, 부모님들은 사실 네, 보험회사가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 차의 정비 이력을 좀 빠삭하게 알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뭐 보증기간이 끝난 뒤로 어, 칠 년 동안 총 얼마를 썼나, 네, 그게 궁금해가지고 에픽에다가 쫙 다 뽑아달라고 했어요. 다 와서 봤는데, 그러니까 이 소모품들 말고요, 뭐 타이어 갈고 뭐 오일 갈고 이런 거 말고요, 정말 딱 고장이 나거나 누유가 생기거나 누수가 생겨서 그래서 쓴 돈이 얼만가 다 뽑아봤더니 칠 년 동안 오백만 원 썼더라고요. 뭐 물론 차마다 뭐 뽑기 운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다 보니까 차마다 편차라는 게 존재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뭐 누수 관련된 고장들 한 번 들어갈 때마다 한 칠십에서 팔십만 원 정도, 그리고 누유, 아 누유가 또 좀 있어요. 이 독일 차들은 이 오일 새는 건 답이 없는 것 같아, 진짜 좀 오래되면. 아무튼 그래서 누유도 지금까지 한 두 번 정도 크게 전체적으로 잡았는데, 누유도 뭐 한 번 잡을 때마다 한 백오십 정도씩 이렇게 썼더라고요. 그래서 뭐 느끼시는 분들마다 편차가 있을 수는 있지만 뭐 제 기준에서 어, 이 수입 디젤 사 기통차를 십오만 킬로미터를 타면서 십 년을 타면서 수리 비용으로 오백을 썼다. 그리고 또 지금 보고 계시는 것 같이 이 내역서를 보면 생각보다 이런 자잘자잘한 부품들은 또 국산차와 큰 차이가 안 나는 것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십 년을 타면서 요 정도 수리비를 쓰면서 탔다, 네, 라는 거는 저는 이 차에 한정해서 말씀드리는 거기는 하지만 이 케이스의 경우에는 저는 굉장히 좀 저렴하게 경제적으로 십 년 동안 십오만 킬로미터를 잘 타고 다녔다, 뭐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아까 엔브이에이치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사실 지금 이제 백 킬로미터로 이제 쭉 달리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엔브이에이치와 관련된 것들은 이제 이 디젤 엔진의 사운드, 이게 좀 저알피엠에서 쫙 부하를 받을 때 힘을 쫙 쓸 때 안으로 얼마나 들어오느냐, 네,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렸던 건데, 지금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고속주행할 때 이 풍절음이나 로드 노이즈 있죠. 이게 차가 보면은 앞에 이 프론트 글라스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각이 서 있잖아요. 그래서 딱 언뜻 눈으로 보기에는 아, 좀 풍절음이 좀 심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풍절음이나 이 바닥 노면 소음이 타고 올라오는 그 부분에 있어서도 사실 십 년 된 중고차라고 하기에는 살짝 좀 믿기 어려운, 네, 그 정도의 정숙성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한 가지 재미있는 거는 이제 하체인데, 어, 십 년 동안 하체를 단 한 번도 수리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lower arm 하나, 네, lower arm bushing 하나 간 적이 없습니다. 그 흔한 뭐 stabi link 한 번 간 적이 없어요. 그냥 타이어 제때 한 번 갈아줬고, 그리고 뭐 alignment 한 이 년 주기로 한 번씩은 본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그냥 타고 다녔는데, 지금도 고속에서 자, 백 킬로미터 정도에서 브레이크를 깊게 좀 쭉 들어갔을 때, 영상에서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브레이크가 꽤 깊게 들어가서 차량 하중에 앞으로 쫙 쏠렸을 때도 핸들의 떨림이 전혀 없어요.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 스티어링을 잡고 있는 손으로도 전혀 핸들이 떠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이 차 하체를 무슨 부품 하나 간 적이 없거든요. 물론 차량을 지금까지 주행한 환경에 따라서 조금 더 좀 거칠게 운전하고 요철이 많은 곳을 많이 운전하고 뭐 그런 차들은 많이 뭐 덜거덕대는 소리가 난다던가 뭐 링크 부싱이 좀 몇 개 터져서 이미 교환을 하셨다던가, 네, 뭐 그럴, 충분히 그럴 수 있는 키로수와 연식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것만 봐도 뭘 알 수 있냐면 이때 당시에 이 하체 부품들 자체가 생긴 것만 무식하게 무겁게 생긴 게 아니라 그만큼 좀 내구성도 나오는 부분인 것 같다. 그리고 이거는 비엠더블유와 한 가지 좀 다른 부분인 것 같기도 해요. 비엠 같은 경우에는 이때 당시 나왔던 그 E-body 시절, E-body 시절 차들 보면 아무래도 그 딱딱하고 스포츠성에 좀 초점을 맞춘 네, 그런 세팅이기 때문에 뭐 당연히 더 그럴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진짜 이 시절에 함께 판매됐던 그 bmw E-body 차들은 아, 그 잡소리, 하체 그 부싱들 잡소리 장난 아니거든요. 아무튼 그 부분은 네, 요 시절에 함께 나왔던 비엠더블유랑 좀 많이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네, 그런 부분인 것 같고, 고속주행 시의 안정감도 네, 상당히 좋습니다. 이 당시에 함께 나왔던 그 국산 에스유브이들이랑 비교하면은 이때는 진짜로 와, 역시 벤츠는 벤츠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차이가 좀 컸던 것 같아요. 이 당시 나왔던 뭐 산타페나 투싼을 생각한다 라고 하면은 진짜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요즘에야 너무 다 상향평준화가 되었지만 옛날에는 그 벤츠 독일 차들 타면 아, 역시 뭐 이, 어? 독일 차들은 고속에서 이제 딱 땅바닥에 쫙 깔리면서 붙는 느낌이나 라는 표현들을 우리가 많이 했었거든요. 딱 그 말이 맞아요. 물론 지금이야 아, 모든 뭐 국산차고 뭐 하다못해 뭐 지브이 칠십만 하더라도 이런 고속주행 시에 괜찮은 안정감을 주기는 하는데, 이건 십 년 전에 나온 차라는 거를 좀 감안하고 생각을 했을 때 고속에서 뭐 차가 위로 떴다 떨어졌다 할 때 그 받아내주는 승차감부터 시작해서 기본적으로 이 차가 가지고 있는 이 안정감 자체가, 그리고 그냥 직진에서의 안정감뿐만 아니라 지금 이런 식으로 코너를 감을 때 느껴지는 좀 이렇게 촥 달라붙어서 감는 느낌, 예, 이게 이때 시절 벤츠에서도 났어요. 예. 방지턱을 넘을 때의 느낌도 그냥 뭐 최근 나오는 이 coilover 쇼크를 사용한 에스유브이들, 네, 그 녀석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좀 이제 그 적당한 컴포트함을 가지고 있는 최신의 에스유브이들, 뭐 그 녀석들이랑 비교를 해본다라고 했을 때도 네, 크게 뭐 그렇게 떨어지는 부분은 느껴지지 않는. 자, 그런데 오늘의 반전, 이렇게 천오백만 원에 살 수 있는 벤츠, 뭐 지금도 상태 괜찮은 하체와 어, 지금도 멀쩡한 powertrain과 이 삼각별 벤츠 마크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네, 구매를 추천드리진 않을 겁니다. 자, 실컷 그렇게 칭찬해 놓고 어, 구매를 추천하지 않는다라는 건 또 무슨 이상한 소리냐. 자, 이 천오백만 원짜리 벤츠 GLK, 어, 결과적으로 제가 구매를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 첫 번째입니다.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차 테일 램프 한쪽, 네, 오른쪽 위에 네, 그 전구 하나가 계속해서 나가거든요. 계속 나가요. 계속 갈아도 계속 나갑니다. 그 자리만 계속 나가요. 그런데 어, 에픽뿐만 아니라 그 어디를 가도 이 원인을 잡질 못합니다. 네, 서비스 센터에서도 당연히 못 잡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어디에서도 못 잡는 이 차의 고장난 부분이 하나 있는데, 자, 지금 앞으로 제가 전진하고 있는데 후방 카메라가 계속 들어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어 꺼졌다. 아, 또 들어왔다. 꺼졌다. 들어왔다. 네, 후방 카메라가 계속 들어옵니다. 차라리 후방 카메라 각도가 요즘 차들처럼 좀 이렇게 뒤에까지 멀리 보이면은, 응? 그거 운전하면서 아, 뒤에 차가 뭐가 오는구나 뭐 이런 걸 확인할 수 있는 용도로라도 쓰겠는데 이건 그것도 아니야. 땅바닥 쳐다보고 있는데 달리는데 후방 카메라가 계속 들어옵니다. 어, 이것도 제가 진짜 저희 어머니 차 고쳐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했는데 결국에는 실패. 못 고쳤어요. 못 고쳤다 그러니까 좀 황당하고 못 믿으실 수도 있는데 진짜 못 고쳤습니다. 아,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전동 시트에 이 레일이 고장이 나서 네, 고치려고 보니까 이 벤츠에서 GLK 아래 이 전동 레일만 따로 부품이 안 나와요. 시트랑 아세이야. 그래서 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제 에픽 사장님께서 네, 또 고생을 해주셔서 폐차장에서 이 레일만 따로 구해서 네, 수리를 깔끔하게 네, 저렴한 가격에 해주시기는 했습니다만, 솔직히 일반 분들이 타시다가 이런 거 고장나면은 눈탱이 맞기 십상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 이 전자장비들이 이제 슬슬 고장이 나기 시작하는데요. 이미 지금 이 차에 못 잡는 게 두 개나 있단 말입니다. 네, 그리고 이 시트 레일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큰 돈이 깨질 뻔 했는데 저는 다행히, 네, 다행히 저렴한 가격에 수리를 하기는 했고, 근데 이제 이게 왠지 느낌이 시작인 것 같은 거죠. 시작. 이제 곧 있으면은 뭐 헤드라이트도 한쪽 안 들어오고, 뭐 브레이크 램프도 좀 더 꺼져가지고 진짜 뭐 운전하기에 위험한, 네, 뭐 그런 상황까지 갈 수도 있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 차의 이런 좀 전자적인 문제들, 전자적인 결함들이 계속 튀어나와 버리면 가뜩이나 이 전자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잡아내기가 사실 더 힘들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아예 해결이 불가능한 문제들, 고장들이 나오고 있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엔진 오일을 오천에서 만 킬로, 네, 요 사이에는 꼭 한 번씩 제가 어머니 차를 픽업해서 에픽 가서 엔진 오일 갈고 다시 갖다 놓고, 네, 이거를 십 년 동안 제가 했어요. 그런데 뭐 사실 중고차라는 게 다 그렇지만 이전 차주가 어떻게 탔는지를 백 퍼센트 확실하게 알 수가 없는 상태에서 구매를 해야 된단 말입니다. 자, 그렇다라고 했을 때는 이 엔진에 들어가는 인젝터가 네, 개당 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차를 샀는데 관리가 제대로 안 된, 인젝터 상태가 안 좋은 초기형을 재수없게 구매하셨다라고 하면은 그 인젝터 하나 때문에 수백만 원이 깨지는 거는 순식간이다. 네, 이게 바로 두 번째 이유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최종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천오백만 원의 벤츠를 좀 타보고 싶다. 아, 웬만하면 참으세요. 네, 웬만하면 참아요. 그런데 아, 굳이 나는 그래도 꼭 타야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 이 전자적인 문제가 없는지, 그리고 인젝터 엔진 상태 괜찮은지, 요 두 개를 반드시 아는 공업사 가셔서 인젝터의 상태, 뭐 레일 압력도 다 보시고 연료 압력도 보시고 최대한 네, 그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이 차처럼 달리는 도중에 후방 카메라 안 켜지는지, 브레이크 등이 자꾸 나가는 건 없는지, 네, 이런 것들을 좀 잘 파악하신 다음에 구매를 하신다면 그래도 그나마 조금 리스크를 덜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솔직히 그 리스크들만 아니면 오늘 제가 이 영상에서 전반적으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 년 된 십오만 킬로미터를 탄 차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좀 키로수가 되더라도 괜찮은 컨디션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본 바탕이 되는 하드웨어와 이 powertrain을 갖춘 차량이면 분명하다. 다시 말해서 좋은 차다. 좋은 차인데 그럼에도 그 두 가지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아, 구매를 추천드리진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어, 이 말씀을 드리면서 꼭 하나 좀 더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음, 초보 운전자분들 있잖아요. 초보 운전자분들이 보통 중고차 싼 거 이렇게 찾으시거든요. 물론 초보 운전자분들이 싼 중고차를 매물로 이렇게 알아보고 이제 첫 차로 생각을 하시는 그 이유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연습용이고, 어, 좀 차가 좀 많이 긁힐 수도 있고 나는 운전을 잘 못하니까 일단 연습용으로 막탈 차를 샀다가 어, 그 다음에 좋은 차를 사자, 어, 제대로 된 새 차를 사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그 생각이 좀 위험하다고 봅니다. 초보 운전자분들은 지금 얘처럼 달리다가 내 차가 지금 브레이크 램프가 나갔는지, 뭐 냉각수가 이상해가지고 냉각수가 또 새서 지금 엔진 온도가 올라가는지, 어, 이 차가 소리가 좀 지금 이상한 게 나는데 이게 정상인지 비정상인지. 왜냐, 운전하고 앞에 보고 운전하기도 지금 바빠 죽겠거든. 그런 상황에 이런 중고차, 언제 어떤 문제가 터질지 모르는, 그것도 언제 어떤 크리티컬한 문제가 터질지 모르는 이런 중고차를 사는 거는 저는 어, 반대입니다. 그래서 초보 운전일수록 저는 차라리 새 차를 사라. 새 차. 새 차 사면 일단 이런 중고차보다는 고장날 확률 자체가 더 줄어들겠죠. 그리고 새 차를 사더라도 베뉴나 아반떼 이런 차량을 새 차로 구매하시게 되면 사실 일 년, 이 년 타다가 팔아도 이 감가 자체가 이런 중고차를 사가지고 한 번, 두 번 수리할 그 정도 돈밖에 안 까져요. 감가가 얼마 크지 않단 말이에요. 그리고 혹시라도 뭔가 고장이 났다 하더라도 보증수리라는 게 있잖아요. 가뜩이나 차도 모르는데 어디가 고장난 건지도 모르는데 나는 여기저기 다니면서 아, 이게 눈탱이 맞는 건 아닐까, 이런 스트레스에서도 좀 벗어날 수 있고, 무엇보다도 네, 안전을 위해서 초보 운전자분들이 뭐 냉각수 확인하면서 뭐 연료 뭐 어쩌고 확인하면서 소리 들어가면서 이렇게 운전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힘든 부분이 있다 보니까 차라리 초보 운전일수록 새 차를 사자. 그리고 초보 운전이니까 나는 차를 긁고 다닐 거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틀린 생각이에요. 초보 운전이라도 제대로 도로에 나가기 전에 아, 나는 어디서든 안 받고 주차할 수 있어 라는 자신감 정도는 만들고 도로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전 연수를 충분히 네, 잘 받으시고 네, 그런 다음에 그냥 신차를 구매하셔서 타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자, 이 GLK, 어, 저희 집에 십 년을 있었던 차인 만큼 네, 저도 사실 음, 추억이 많은 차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곧 있으면은 네, 떠나 보내야 되는데 어, 조금, 네, 조금 또 좀 섭섭한 느낌도 좀 있고 그러네요. 그런데 어, 자, 다음 주인 만나가지고 또 열심히 좀 잘 달리길 바란다. 새끼야, 속썩이지 말고, 어? 후방 카메라는 좀, 좀 적당히 보여주고. 아니, 이걸 이거 못 고치는데 이거를 중고로 어떻게 파나 모르겠네. 걱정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 에스엘에스 에이엠지 로드스터로 찾아뵙겠습니다. 끝.